안녕하세요. 프리즘 중고등부 고등학교 일 학년 황혜민입니다. 저는 올해 고등학교에 올라오면서 즐거운 일도 너무 많았지만 힘든 일도 많았고 다양한 종류의 여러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또한 친구들에게 많은 사랑을 주고받은 만큼 많은 상처를 받았고 열심히 한 일에서는 때론 큰 실망이 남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나름 열심히 학교 생활을 하던 중 기다리던 여름 수련회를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이번 여름 수련회가 간절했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수련회였습니다. 첫째 날 저녁 집회 때 강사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넘어져도 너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 함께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게 그리스도인이야. 그 말씀이 제 마음에 너무나도 큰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내가 완벽하지 않아도 너무나도 크신 하나님께서 내 편이구나. 불완전한 나를 세상은 사랑하지 않을 수 있지만 전지전능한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사실이 너무나 큰 감사로 다가왔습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참으로 든든하신, 든든하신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 수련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 수련회였는데요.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내가 힘든 일이 있어도 넘어지지 않도록, 만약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제 주변에 너무나 좋은 사람들을 주셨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 내 삶에 고난이 찾아올 수도 있으나 이 고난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드린 것이 없는데, 나는 내 가족과 프리즘 선생님들 그리고 친구들에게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는데 그냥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위해 울며 기도해준다는 것이, 아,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아, 이런 것이 그리스도인이구나 라는 사랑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찌 보면 이 감동을 제 삶의 고난과 힘든 덕분에 알 수 있었는데요. 아직은 어리고 많은 경험을 한 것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작은 상처 덕분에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잘 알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사람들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고난이 꼭 힘든 것만은 아니구나, 고난 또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주시는 거구나 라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때로는 고난을 주실 때도 있고 살아가면서 번아웃이 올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계속해서 나를 사랑하시고 역사하시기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 황혜민이 되도록 열심히 기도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